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길, 그땐 정말 물거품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는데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맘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아싸! <laughs> 얘들아, <laughs> 봉시스터즈 얘들아, 어, 내가 오늘은 너희들한테 반말을 할게. 오늘 영상에서. 물론 내 영상에 나의 구독자분들이 나보다 연배가 훨씬 많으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어, 그분들은 오랜 연륜과 경험으로 훨씬 어, 나보다 현명하시고 지혜로우신 분이니까 그분들을 오늘 이 영상에서 조금 배제시키고 어, 나보다 음, 적게는 몇 살, 많게는 열다섯, 스무 살 어린 어, 너희들한테는 오늘 언니로서 그냥 진짜 내 친동생처럼 반말을 하고 싶어. 그래도 기분 나쁘다고? 그렇다면 미안해. 내가 먼저 사과할게. 그래도 난 반말을 꼭 해야겠어. 너희들이 가장 힘든 게 지금 뭐지? 뭐야? <laughs> 아, 누군가는 관계 속에서, 누군가는 아, 그놈의 돈 때문에, 어, 누군가는 자식 때문에, 또 누군가는 건강 때문에. 음, 또 누군가는 알 수 없는, 이유 없는 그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힘들고 괴롭고 어렵지, 그지? 어, 가끔씩 너희들이 어, 나한테 이런 말을 해. 언니 나 진짜 힘들어. 아, 진짜 힘들어. 살이 너무 잘 쪄서 힘들어. 응, 응. 남편이 성격이 까칠해서 힘들어. 아이들이 공부를 잘 못해서 힘들어. 아, 내 친구 때문에 힘들어. 또 누구누구 때문에 힘들어. 시댁 식구 때문에 힘들어. 친정 식구 때문에 힘들어. 막 그런 말을 해. 난 듣고 있다가 무슨 말을 할까 너희들한테. 아 그래, 그렇구나. 뭐 들어는 주잖아. 하지만 너희들이 나한테 부리는 그 투정, 그 투정마저 내 눈에 다 예뻐 보여. 다 예쁘다니까. 너희들은 어, 정확하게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를 거야. 왜냐하면 너희들은 아직 젊으니까. 내가 목욕탕에 가. 목욕탕에 가면은 우리 목욕탕에는 어, 나이 연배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 뭐 육십 대, 칠십 대 뭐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 언니들은 항상 넉넉한 웃음으로 웃어주지. 아 예쁘다. 음, 아 예쁘다. 음, 아 진짜 예쁘네. 건강해서 좋구나. 뭐 이렇게 어, 말을 해. 말씀하시지. 그럼 내가 아, 언니 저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셨어. 이렇게 말을 해. 그럼 그분들이 이렇게 말을 해. 대부분. 아니야. 이쁜 걸 이쁘다고 하는데 뭘 감사라 무슨 감사. 아 진짜 예쁘다. 부럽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지. 근데 너희들도 잘 알다시피 어, 내 고민을 너희들이 좀 알고 있잖아. 알고 있지? 하지만 그 연배가 많으신 분들은 어, 그냥 나의 고민을 설사 안다 할지라도 나를 보면 그냥 예쁜 거야. 예전에 어, 자신이 가졌던 그 어, 어, 시절에 어, 그 음, 젊음을, 그 청춘을 자신에게는 지나버린 그 청춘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그래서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 젊음이 내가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어, 그 어떤 어, 문제보다 어, 더 커 보이는 거지. 그래서 그 젊음으로 모든 걸 다 슬기롭게 잘 해결할 수 있으리라고 믿는 거고, 혹은 음, 세월이 흐르면, 시간이 흐르면 자동적으로 문제가 해결된다고 믿기 때문에 그냥 자신보다 조금은 젊은 내가 그냥 이쁜 거예요. 내 눈에도 너희들이 그렇게 보여요. 그렇게 보인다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힘들다, 아무리 어렵다, 뭐 고통스럽다 한다 할지라도 내 눈에는 너희들이 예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존재야. 음, 그러니까 어, 더 이상 음, 자신을 학대하지 말고 자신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어, 그런, 어, 여인이, 여인이 되었으면 해. 자신을 믿고 자신을 사랑해. 좀 뚱뚱하더라도 좀 못났더라도 내, 내 자신을 사랑하라는 거지. 왜? 너희들은 내가 볼 때는 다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존재니까. 이해 잘 못하겠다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 <laughs> 시간이 흘러서 내 나이쯤 되고 혹은 내 나이보다 더 나이가 많아가지고 진짜 누가 할머니가 할머니라고 어, 부를 만큼 어, 그런 어떤 연륜이 더해지면은 그때 어, 비로소 아, 내 말을 이해할지도 몰라. 아, 봉봉 언니가 아, 그때 나보고 그랬던 이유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뜻이었구나, 아, 그랬구나, 뭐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지. 알았지? 봉시스터즈. <laughs> 고마워. <laughs> 아, 말이 부족하고 별 볼일 없는 그냥 언니를 좋아해줬어. <laughs> 아, 늘 힘이 되고 고맙고 감사해. 응? 자, 내가 너희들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야, 옷도 오늘 거꾸로 입었다. 여기 봐, 택이 여기 있지. <laughs> 택이 이렇게 있지. 응. 응. 이번에는 일부러 입었는데, 이렇게 거꾸로 입었는데, 어, 가끔씩, 가끔씩 뭐 레이스 종류의 옷 있지. 레이스 종류의 옷 그런 거는 실제로 이렇게 벗으면 이렇게 거꾸로 벗겨지잖아. 그걸 입고 그대로 나가. 나하고 왼종일 돌아다니거나 집에 와서 옷을 벗으면 택이 바깥에 이렇게 막 몇 개 있거나 아니면 <laughs> 주변 사람이 저 그냥 옷 상표가 바깥으로 다 나와 있는데 옷 거꾸로 입으신 것 같은데요, 뭐 이런 말을 듣기도 해. 좀 자주 듣는 편이. 그래서 그냥 막 그렇기나 말기나 그냥 난 그냥 거꾸로기나 말기나 그냥 입고 다녀. 음, 음. 어떤 사람은 일부러 거꾸로 입었는지 안다니까. 음. 이것도 아직 <laughs> 자르지 않았네. <laughs> 아이고, 이거 작년 옷인데. 응, 응, 끊어야 돼. 이거, 이걸 안 자르면 좋은 점 뭔지 알아? 어, 빨래를 넣을 때 이걸 또 거리에 딱 걸 수 있잖아. 그럴 수도 있지. 알았지? 응. 다 예뻐. 다 예쁘니까, 어, 아무 걱정하지 마. 이 영상을 보는, 어, 너희들은 아무 걱정하지 마. 그냥 다 예뻐. 언니 눈에는 다 예쁘다니까. 그냥 예뻐. 예쁘고 부러워. 진짜 다 부럽고 다 예뻐 보여. 너희들이 힘들어하는, 어, 그 문제, 어, 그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너희들을 보면서 안타까움보다 예뻐. 음, 얘는 그래도, 음, 음, 그래도, 어, 이렇게 고뇌하면서 <laughs> 고뇌하면서 사는구나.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구나. 자신을 반성할 줄 아는구나. 그 모든 것들이 훗날에 어, 자신을 더 풍요롭고 음, 여유 있고 음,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어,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해 나. 알았지? 어, 많이 아파하고 많이 슬퍼하고 많이 힘들어도 어, 절대로 자신을 포기하거나 용기를 잃지 마. 알았지? <laughs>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이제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laughs> 아, 자, 바이바이. 언니 지금 검은 콩 삶는다. 밥, 밥 위에다가 검은 콩을 하려고 했는데, 아, 또 밥솥이 고장나버린 거야. 진짜 밥솥을 어떻게 고쳐야 될지. 뭐 라사가 빠져버린 거야. 그래서 그냥 검은 콩을 냄비에 삶고 있어. 자, 나중에 봐. 바이바이.